피부과 시술 중 만족도가 가장 낮은 것이 홍조 레이저입니다. 가뜩이나 민감해서 모세혈관이 확장된 홍조 피부에 레이저가 피부에 또 다른 자극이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제가 운영하는 네이버 카페 온라인 스킨케어에 올라온 글을 보시면 더 구체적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사십 대 중반 여성입니다. 홍조 레이저 이십 회 받았다는데도 홍조 나아지지 않았다고요? 요즘 유행하는 엘디엠 기기도 사용했는데 얼굴이 더 붉어졌다고요? 모델링 팩도 했답니다. 심지어 정수기물로 헹구면 홍조에 좋다 해서 정수기물로도 헹궜답니다. 이런 것을 친구한테 말했는데요. 친구분이 브이빔 계열 레이저 추천했는데 다른 거랑 패키지로 해서 이 회에 백십만 원 달라고 했답니다. 너무 비싸 제가 권하는 피부관리 방법을 했더니 피부 좋아졌다는 내용인데요. 이렇게 제가 이분의 홍조 개선 노력에 대해 자세히 열거했습니다. 그 이유는 많은 분들이 홍조 개선과는 상관없는 위에 열거한 방법을 시도하고 돈만 날리고 효과 못 보는 경우를 많이 봐왔기 때문입니다. 지금부터 홍조는 왜 생기는지 그 이유를 알려드립니다. 왜 생기는지 이유를 알면 홍조 개선도 쉽습니다. 홍조는 모세혈관이 확장되어 피부가 붉게 변한 것으로 해결 방법은 피부 자극을 줄이기만 하면 됩니다. 이분의 경우 클렌징 오일과 클렌징 폼을 사용했다는데요. 이러한 이중 세안이 당장에는 깔끔합니다. 근데 이게 피부 자극이 장난 아닙니다. 문제는 이러한 이중 세안이 매일 누적되면 홍조 가능성이 더 높아진다는 것입니다. 홍조 개선하려면 피부 자극을 줄이면 되고요. 피부 자극을 줄인 상태에서 팩으로 피부 진정시키고 보습을 좀 더 해주시면 돈도 굳고요. 홍조도 좋아집니다. 팩은 외부 환경과 차단된 상태에서 집중적인 진정과 쿨링으로 모세혈관이 확장되어 붉게 표현되는 것을 막아줍니다. 또한 피부가 붉어진다는 의미는 피부에서 수분 증발이 많이 그리고 빨리 된다는 뜻입니다. 보습을 통해 수분 증발을 억제하는 막을 형성해주면 붉은기 완화에 도움됩니다. 이분 글에 맨 처음 댓글을 단 떴지맘님께서 얼마 전 올려주신 피부 상태인데요. 세안 자극 없이 하고 팩하고 보습해주어서 이런 피부가 이렇게 좋아졌다 합니다. 코와 볼 부분이 붉었는데요. 확실히 좋아졌습니다. 등잔 밑이 어둡다고 여러분이 하고 있는 습관을 바꾸지 않으면 홍조 좋아지지 않습니다. 클렌징 오일과 클렌징 폼을 끊었다고 적혀져 있는데요. 이러한 이중 세안이 피부 자극되는 세안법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클렌징 밀크와 해면 사용해서 피부 자극을 줄인 결과입니다. 지금부터는 여러분께 직접 두 가지 세안 방법을 비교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정말 와닿으시죠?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